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믿고 살만한 카메라 액세서리 제품들을 가져왔습니다. 우선 제품 선정 기준입니다. 이번에 추천하는 7개 제품 중에 5개가 제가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2개는 유튜브 리뷰로 이미 정평이 난 제품들만 가져왔습니다. 아마 그 2개는 저도 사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소개로 바로 갈게요. 첫 번째는 iFootage의 A150S 모노포드입니다. IF 디자인 어워드를 받은 이 모노포드는 높이 조절이 아주 손쉬운 게 장점이에요. 시계, 반시계로 조이고 풀면서 높이를 조절하는 방식이 삼각대보다 훨씬 빠르고 휴대도 쉽기 때문에 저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퀵 릴리즈도 위아래로 달려 있어서 이 모노포드를 해제하게 되면 미니 삼각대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다만 모노포드의 최소 높이가 81cm로 다소 높은 편인 것은 조금 참고하셔야 됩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그렇진 않으시겠지만 알리발 제품은 무조건 싸구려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제품은 그 편견을 깨줄 만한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가격은 148달러, 카드사 쿠폰 적용까지 하면 더 저렴해집니다. 두 번째는 FEELWORLD의 F6 PLUS 5.5인치 필드 모니터입니다. FEELWORLD는 가성비 필드 모니터 브랜드로 이미 영상 촬영하는 분들과 유튜브에 많은 리뷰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저가형 필드 모니터들은 색감이 많이 틀어지는 문제들이 있는데 이 FEELWORLD는 그중에 그래도 괜찮다는 브랜드입니다. FHD 터치스크린 액정이고 기본적인 히스토그램이나 노출, 줌인 줌아웃, 그리고 LUT 설정까지도 가능합니다. 단점은 DC 어댑터 연결부가 모니터 하단이라서 쉽게 빠질 수 있다는 점이 있을 뿐 130달러의 가성비 좋은 제품이에요. 세 번째는 7artisans의 25mm f1.8 렌즈입니다. 이게 국내나 SLR 클럽 등 커뮤니티에서는 7장인이라고 불리는 가성비 렌즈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소니 E mount 밝은 렌즈들이 가격대가 매우 높은 편이라서 사실 구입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럴 때 한번 시도해볼 만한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바디에 300g의 무게고 조리개 날이 12개라서 특이하지 않은 무난무난한 보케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제가 찍은 예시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고요. 이것도 별도 리뷰로 다시 한번 소개드릴게요. SmallRig라는 브랜드는 카메라 사용하시다 보면 잘 아시게 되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SmallRig의 매직암 제품입니다. 4분의 1인치 나사가 달린 제품을 어느 위치에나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액세서리예요. SmallRig의 케이지나 이런 액세서리들은 아마존이나 국내에서 구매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데요. 어차피 AS가 필요한 제품도 아니고 알리의 공식 스토어가 있기 때문에 세일할 때 구입하게 되면 훨씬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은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Andoer의 전동 달리입니다. 전동 슬라이더는 영상 촬영하다 보면 꼭 한번 사보고 싶은 장비인데 가격이 정말 너무 비싸죠. 이 달리 제품은 그럴 때 대안으로 선택할 만합니다. 3kg까지 적재가 가능하고 1800mAh 배터리로 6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리모컨도 있어서 6m 거리까지 원격 조정이 가능하고요. 296g의 무게로 휴대성도 좋죠. 가격은 44달러대로 지금 영상이 이 제품으로 찍은 예시 중에 하나예요. 저는 유튜브 촬영도 하고 이것저것 쓰면서 1년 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전에 알리익스프레스 베스트셀링 제품으로 소개드렸던 제품인데요. comica의 boomx-d 무선 마이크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짧게 요약을 드리면 로데 와이어리스 고와 같은 가격에 마이크가 2개라서 2인 인터뷰 혹은 단체 인터뷰에 훨씬 유용한 제품입니다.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지만 무선 마이크들의 가격을 감안하면 상대적으로는 꽤 저렴한 제품이에요. 마지막은 yongnuo의 yn360 LED 조명 스틱입니다. 컬러 표현이 가능한 RGB 조명으로 영상이나 사진의 새로운 색감 혹은 퀄리티를 높이고 싶을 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40cm 길이의 LED 바로 2880루멘의 밝기, flicker free에 CRI 95 플러스의 연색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모컨이나 앱으로 컨트롤도 가능하고요. 삼각대나 magic arm에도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 면에서 정말 좋은 제품이 아닐까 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쓰면서 만족하고 있는 제품들이 대부분이니까 사서 후회는 안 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해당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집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